유진, 바다, 슈, 깜찍한 새소녀 SES가 일본에 진출합니다. I'm Your Girl이란 곡으로 데뷔 3개월 만에 남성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게 된 SES는 일본의 스카이 플래닝 프로덕션과 파격적인 조건으로 계약을 맺고 일본 시장 정복에 나섰게 됐다고 하는군요.
안녕하세요, SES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일본으로 진출을 하게 됐는데요. 일본 쪽의 그 top 기획사인 스카이 기획이라는 곳에서요. 저희가 한국에서 활동하는 것을 모니터 하시고요. 저희를 좋게 보셔서 저희가 일본으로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일본으로 진출을 하게 된 건 확실히 결정이 됐는데요. 아직 세밀한 계획은 잡지 못했고요. 그리고 저희도 아직 자세한 걸 모르고 있으니까요. 다음에 저희가 자세하게 이제 계획이 잡히거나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SES가 계약을 맺은 스카이 플래닝 프로덕션은요, 강수지, 여명, 왕조현 등 아시아의 최고 스타들이 소속되어 있는 일본의 5대 프로덕션 중 하나입니다. SES의 외모와 노래 실력이라면 일본 팬들을 사로잡는 건 그야말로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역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한국에서 여러 가지 좋은 거 배웠던 거요. 일본이나 그런 좋은 곳에 가서 더 열심히 한국을 알리는 정말 한국에는 좋은 가수, 멋진 가수가 있구나 하게 한국을 정말 아름답게 알릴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はじめまして、韓国から来ました女子歌手 SES です。こうやって日本へ来て芸能活動ができるということをとても嬉しく思ってます。これからも一生懸命頑張る SES になりますので、どうぞ応援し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저희 SES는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서요, 한국에서든 일본에서든 더욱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S의 깜찍한 미소와 사랑스러운 노래로 일본에서도 많은 사랑받기를 바라겠습니다.